안녕하십니까. 스트레이트 조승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허일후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정말 모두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우울한 얘기도 들립니다.
네, 며칠 전에 보니까 이 부동산을 빼고 금융자산만 10억 원이 넘는 부자가 35만 명, 9년 새에 2배 이상 늘어났다는 통계까지 나왔더라고요.
자, 오늘 이 문제 다뤄보겠습니다. 김지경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극화하면 할 얘기가 꽤 많을 것 같은데 그중에서 어떤 이슈입니까?
네. 네, 건물주와 임차인 얘기입니다.
요즘 이 장사하는 자영업자분들 힘드실 텐데 특히 임대료 내기도 버겁다, 뭐 이런 얘기들 들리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폐업한 자영업자가 14만 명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영업자들이 가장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임대료입니다.
임대료라는 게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매달 꼬박꼬박 내야 하는 고정 비용이니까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임대료를 2배나 올려달라고 한 곳이 있습니다.
아니, 2배나요? 요즘 뭐 착한 임대인 운동 해가지고 임대료 인하해주는 곳 뭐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 아니 거긴 어딥니까?
네, 바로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는 서울 파이낸스 센터입니다. 먼저 이 안에서 벌어진 사건부터 보시겠습니다. 뜨겁게 달궈진 팬 안에 양념이 밴 닭고기를 넣습니다. 천천히 조리는 전통적인 찜닭이 아닙니다. 강한 불맛이 더해진 독특한 찜닭입니다.
찜닭에다가 이 프렌치의 옷을 한번 입혀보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만들었고, 센 불에 이렇게 볶아내고 하는 어떤 플람베 조리법은 여기서도 좀 같이 가지고 왔고,
채소들을 넣고 양념을 더 넣고 저으면 요리가 완성됩니다.
프렌치 음식 중에 coq au vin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Coq au vin은 와인에 졸였고 찜닭은 간장에 졸인 거예요. 두 음식은 사실상 비슷한 베이스인데 간장에 졸였다는 이유로 이렇게 좀 저평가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한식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이런 거 극복해보고 싶어라는 생각으로 이제 만들었죠.
김일도 씨는 성공한 외식업체 사장입니다. 자기 이름을 딴 일도씨 패밀리를 경영합니다. 28살에 연 서울 미아동 곱창집이 대박을 친 뒤 닭갈비와 찜닭으로 사업을 넓혀갔습니다. 창업 10년 만에 브랜드 9개, 식당 20곳, 연매출 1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장사 경험을 담은 책도 내고 강연도 하면서 제2의 백종원이란 별명도 얻었습니다.
2018년 그는 벼르고 벼르던 광화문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서울 파이낸스 센터에 가게를 냈습니다.
광화문이라는 이제 지역은 이제 서울에서도 이제 한 중심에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광화문에 매장을 내고 싶다라는 좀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이런 기회가 좀 온 거죠. 그래서 운영하는 내내 반응도 계속 좋았어요. 그래서 복도를 한 절반 정도는 메울 정도로 줄도 서 있고 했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올해 2월 코로나19가 덮쳤습니다. 일도씨 가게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주변 직장인들이 재택근무에 들어가면서 3월부터 매출이 30% 이상 줄었습니다. 그러던 5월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건물 임대 관리 회사였습니다.
공문을 보낼 테니까 공문 내용을 확인하시고 피드백을 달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알겠습니다라고 이제 공문 내용을 이제 이메일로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8월부터 임대료를 1,130만 원에서 2,567만 원으로 1,400만 원 넘게 올리겠다. 보증금도 2억 7천만 원에서 6억 1천만 원으로 역시 2배 이상 올리겠다. 일도 씨는 담당자를 만난 자리에서 빌었다고 합니다.
전 직원들 보는 앞에서 이분한테 계속 뭐 읍소하고 있고 죄송하다, 뭐 죄인처럼 이야기하고 있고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뭐 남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거짓말하지 말라고, 자기한테 왜 거짓말을 하느냐고 저한테 다그쳤어요. 가끔 이제 멍 때리잖아요. 이제 멍 때리면 그때로 돌아가요. 미팅 하면서 이제 혼나는 그 순간으로 돌아가는데 임대료가 뭐라고 박차고 일어나지 못했나.
두 달 뒤에는 또 다른 계약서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한 달 임대료 1,666만 원에 보증금 4억 원. 인상폭이 좀 줄긴 했지만 역시 한 달 임대료를 500만 원 넘게 올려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자기들 선에서는 굉장히 선심을 쓴 거고, 이제 저희 측에서는 좀 감사히 여겨야 될 거다라는, 그러니까 많은 배려를 이제 해줬다라고 하신 거죠. 코로나 이 시국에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냐. 이건 코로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도 씨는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추석 연휴 직전 대형 로펌인 김앤장이 작성한 내용 증명이 날아왔습니다. 임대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하면 권익을 지키기 위한 조치들을 검토하겠다. 사실상 쫓아내겠다는 협박이었습니다.
아니, 임대료를 5%, 10%도 아니고 2배 넘게 한꺼번에 올려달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서울 파이낸스 센터 대체 누구 겁니까?
네, 이 건물을 갖고 있는 건 싱가포르 정부의 자산을 운용하는 싱가포르 투자청입니다. 전 세계적인 부동산 큰손입니다. 그래서 서울에도 여기뿐 아니라 강남 파이낸스 센터, 또 예전 금호 아시아나 사옥 이런 여러 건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김일도 씨에게 임대료를 올려달라 이렇게 요구한 곳도 싱가포르 투자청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워낙 건물이 크다 보니까 관리하는 업체는 따로 있었습니다. 부동산 컨설팅 업체 세빌스라는 곳입니다. 150년 전 영국에서 설립됐다는 국제적인 부동산 기업입니다.
국제적인 부동산 컨설팅 업체라면 건물로 돈 버는데 노하우가 상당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한꺼번에 올리겠다는 이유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여러 가지 이유를 댔습니다. 매장이 너무 시끄럽다, 아니면 하자 보수 처리를 제대로 안 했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세계적인 부동산 컨설팅 업체가 한국에서 임대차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취재했습니다. 김일도 씨 가게가 서울 파이낸스 센터에 문을 연 건 2018년 9월이었습니다. 세빌스가 먼저 들어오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 SFC 몰 자체가 그 옛날 상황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좀 전반적으로 이제 침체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 지금 이 자리는 이제 비어 있었어요.
식당하기 썩 좋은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위아래로 층이 나뉘어서 동선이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세빌스는 괜찮은 조건의 임대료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다른 가게 임대료의 3분의 1 정도였습니다. 5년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제 건물들이 좀 살아나려면 좀 이제 선수들이라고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좀 장사 잘 하시는 분들이 와서 좀 활성화 시켜 놓으면은 이 근방 전체가 좀 다 살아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저희는 좋은 조건 좀 제시 받았으니까 그거 바탕으로 와서 좀 더 장사를 좀 잘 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저희 역할이라고 이제 봤고.
김 씨 가게는 대박이 났습니다. 점심시간마다 만석이었습니다. 그런데 1년쯤 지난 뒤부터 공문이 계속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소방시설을 개선해라. 준공도면을 달라. 인테리어 하자를 보수해라. 심지어 천장을 까맣게 칠해라. 전기 스위치에 이름표 제대로 붙여라. 가게 앞에 세워놓은 안내판을 치우라는 사소한 것들까지 요구했습니다. 이 공문들은 모두 나중에 임대료를 2배 올리는 근거가 됐습니다.
하자 보수에 대해 수십 차례 요청했으나 귀사는 무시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타 입주사와 동등한 수준으로 임대료를 정상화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치우면 이제 되는 건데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다 공문으로 이제 보내시고 이런 거 너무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트집 잡아서 준비하고 있었구나. 네, 임대료 인상을 이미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이렇게 다 생트집을 잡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김일도 씨 사연을 보고 도와주겠다고 나선 전문가도 있습니다. 김일도 씨 가게는 과연 심각한 잘못을 저지른 것일까?
PM이 생긴 계획이 일단 시대 상황과 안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일단은 개시시켰잖아요. 만약에 개시를 시켜 중대한 게 남아있는데 개시를 시키는 걸 상호간에 합의했다면 그거는 상호간의 책임인 거죠. 서로 상호간에 귀책 사유가 있는 거다. 그냥 서로 어설펐다.
소방시설이 제대로 안 돼서 본인들이 과태료 같은 걸 부과를 받아서 무슨 손해를 입었다고 한다면 그거는 임차인이 세입자가 부담하라. 그 정도에서는 그거는 합리적일 텐데 그걸 이유로 임대료를 올리는 건 또 다른 문제 같거든요.
세빌스의 임대료를 올린 진짜 이유가 뭔지 물어봤습니다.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대신 이메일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임차인의 시설 및 운영 문제는 사실입니다만 이번 임대료 인상 협의는 주변 시세 반영이 주 근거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유는 지금 와서 보니 처음에 너무 싸게 빌려줬다. 이제는 제대로 다 받아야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처음에는 왜 싸게 빌려줬을까? 김일도 씨 측은 anchor tenant 효과를 노린 거였을 거라고 했습니다. Anchor tenant, 사람들을 모으는 능력이 있어서 건물의 가치를 올려주는 우량 임차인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가 입점하면 건물 전체가 장사가 잘 되는 식입니다.
그 쭉 들어가는 상가 중에 끝에 가서 밥 먹을 요인이 있고 점심시간에 만석이 된다는 거는 어쨌든 그 사람을 끌고 가는 데 성공한 거잖아요. 그럼 그 임대료를 받을 만하다라고 저는 판단해요.
계약 기간 5년 중 아직 절반이나 남았는데 중간에 이렇게 임대료를 올려도 될까? 김일도 씨와 세빌스가 체결한 계약서입니다. 구조, 임대인이 적절하다고 판단하는 사항을 고려하여 임대료를 조정할 수 있다. 한마디로 건물주가 원할 때 마음대로 올릴 수 있다는 조항입니다. 규정이 원래 다른 계약서에는 잘 안 들어가는 건가요? 그때
그렇게 안 하죠. 그냥 물가 상승률대로 올린다고 하거나 거기 플러스 몇 퍼센트로 올린다고 하거나 그런 일반적으로 5년 동안 상승률의 기준을 정해놓는 게 보편적인데.
그래서 외국계 기업들이 생트집을 잡아서 이렇게 임대료 인상을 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케이스들이 저 같은 사람도 그렇게 그냥 힘없이 당하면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더 맥없이 당하겠어요. 네.
와, 이 계약서 내용을 보니까 사실상 건물주 마음대로 임대료를 올릴 수 있다 이런 거네요. 저러니까 조물주 위에 건물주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예. 사실 뭐 처음에는 본인들이 필요해서 들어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지나고 보니까 아, 너희가 너무 싸게 줬네 뭐 이런 건데요. 정말 이 화장실 갈 때 다르고 또 나올 때 다른 그런 모양새인데요.
네, 그런데 사실 김일도 씨만 해도 코로나19로 상황이 좀 어렵긴 하지만 돈을 많이 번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다뤄도 될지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건물주와 임차인의 이 불평등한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루게 됐습니다.
그런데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1년에 임대료를 5% 이상 못 올리도록 법으로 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법이 있긴 한데 모두 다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서울의 경우를 보면 환산보증금 9억까지만 보호 대상입니다. 그런데 주요 상권들 명동, 종로 이런 데는 9억 원 넘는 곳이 많다 보니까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인 곳이 그만큼 많은 겁니다.
김일도 씨만 해도 어느 정도 성공한 사업가인데 사실 훨씬 더 힘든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임차인들을 괴롭히는 불공정한 계약은 더 많습니다. 건물주들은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는 계약, 그런 사례들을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서울 홍대 앞에 있는 애경그룹의 쇼핑몰입니다. 식당가라고 적힌 5층에 올라갔는데 곳곳에 하얀 가림막이 쳐져 있습니다. 2년 전 처음 문을 열었을 때는 음식점이 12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3곳만 남았습니다. 오후 2시가 넘은 시각, 돈가스집 손님이 단 한 명입니다. 식당이야 식사 때가 지나서 그럴 수 있다 치고 카페는 좀 다를까? 마찬가지입니다. 손님이 딱 한 테이블에만 있습니다. 빵을 만들면 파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많아서 아예 조금씩만 만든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손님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상인들을 정말 괴롭히는 건 최소 보장 임대료입니다. 최소 보장 임대료. 임대료를 정할 때 매출액의 일정 비율 또는 미리 정한 최소 보장 임대료 가운데 더 많은 걸로 내는 겁니다. 장사가 잘 되면 거기에 비례해서 임대료를 더 많이 내고 장사가 안 되더라도 최소한으로 정한 액수만큼은 임대료로 내야 합니다. 왜 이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지 따져봤습니다. 한 쌀국수집이 건물주인 애경과 맺은 계약서입니다. 매출액의 12% 또는 최소보장 임대료 1,413만 원 가운데 더 많은 돈을 임대료로 내야 합니다. 코로나19가 심각하던 지난 3월, 한 달 매출은 1,653만 원이었습니다. 매출액의 12%는 198만 원. 하지만 최소보장 임대료 1,413만 원이 더 많으니 이 돈을 내야 합니다.
부가가치세까지 합하면 임대료만 1,500만 원이 넘습니다. 여기에 관리비로 600만 원 넘게 또 나갑니다. 건물 주인에 내는 돈만 한 달에 2,400만 원입니다. 전체 매출보다도 많은 돈입니다. 결국 770만 원 빚을 내서 건물주에게 줬습니다. 3월만 그랬을까? 바로 다음 달인 4월에도 건물주에게 준 돈은 전체 매출액보다 300만 원 많았습니다. 5월에는 건물주에게 낼 돈을 모두 내고 나니 달랑 127만 원 남았습니다. 그래봐야 1,000만 원 넘는 인건비와 재료비까지 나가면 고스란히 손해입니다. AKN 홍대. 2018년 8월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경의중앙선과 공항철도, 2호선이 지나는 교통의 핵심 요충지. 거기다 젊은 유동 인구가 많은 홍대 입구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들었던 이야기들은 위에 상주 근무하는 인력들이 뭐 몇천 명이 있고 직원 식당이 없다. 그러니 여기 식당가 이용을 상당히 많이 할 거고.
하지만 기대만큼 상권이 빨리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시작부터 최소보장 임대료가 상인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상인들이 비대위를 꾸리고 항의하자 애경 측은 12개월 동안 최소보장 임대료 대신 매출 비율대로 받겠다는 협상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6개월에 해당되는 미니멈 개런티를 제해 줄 테니까 더 이상 이런 이 비대위 행동을 하지 말고 이 이후에는 어떠한 반론도 제시하지 않는다는 서명을 해라.
그러다 코로나19 사태를 맞았습니다.
제가 교직에서 한 20년 넘게 있다가 그 돈을 전부 다 투자해서 제가 벌은 평생 벌은 돈이에요. 제 노후와 제 가족의 경제를 책임져야 될 돈을 전부 다 여기다 투자한 거죠. 근데 지금과 같은 상황 하에서는 절대 살아날 수 없는 거죠.
버티지 못하고 문 닫는 가게들이 속출했습니다. 문 닫는데도 돈이 듭니다. 위약금에 시설 복구비 몇천만 원을 또 물어내야 했습니다. 애경 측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마지노선, 맥시멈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를 손해보면서 하면 저희 직원들도 다 집에 가야겠죠.
어쨌든 계약은 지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약 조건을 모르고 들어오는 임차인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창업을 이미 하고 계신 분이, 그러니까 초보도 아니고 이런 상권이나 이런 분석을 다 통해서 오신 분인데.
최소보장 임대료, 하이브리드 임대료라고도 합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임대료가 한도 끝도 없이 오릅니다. 하지만 장사가 안 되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상인들이 떠안습니다. 너무 불공정한 계약은 아닐까. 상인들이 공정위에 약관 심사를 청구했지만 아직 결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그 과거에 소작할 때 농사 전 근대적인 이 지주와 소작 관계에 있을 때 소출액의 뭐 3분의 1, 소출액의 뭐 한 40% 이렇게 이제 소작료를 받았었거든요. 그때는 그 최저 수익 보장처럼 적어도 한 마지기당 얼마를 내라 이런 건 없었어요. 소작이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그거의 몇 퍼센트를 가져가는 방식이었지 최저 수익 보장은 없었거든요. 그때 그러니까 이 조선시대보다 더 후행한 그런 제도가 아닌가 싶어요.
이런 식의 계약은 코로나19 사태가 터지면서 곳곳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대형마트가 최소 보장 임대료라는 걸 내세우면서 점포 임대료를 1,000만 원 가까이 꼬박꼬박 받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실제로 집사람하고 저하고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일을 해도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황.
롯데, 신세계 같은 주로 대기업이 운영하는 대형 복합몰 상당수가 이런 식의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정치권이 압박하자 홈플러스는 일단 연말까지는 최소보장 임대료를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저희 상생의 의지 그리고 소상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노력의 결과들이 위기를 극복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대기업들은 이런 계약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저보장 임대료로 소상공인들의 등골을 빼먹으니까 이게 정말 상생하는 건지 욕을 먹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의원님 앞에서 흔쾌히 혼합 임대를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느냐 하면 사실 이제 대형 쇼핑몰 하나 만드는데 9천억에서 한 1조 정도 들어갑니다. AK 홍대점 관련해서 약간 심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결과 나오면 저희도 업계의 의견들과 우리 사업 파트너들의 의견들을 좀 모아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진정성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은 월 임대료 얼마 이렇게 정해놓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계약은 장사가 잘 돼서 매출이 오르면 건물주도 임대료를 더 많이 챙겨가는 그런 구조네요.
네.
문제는 장사가 잘 안 될 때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돈을 벌 때 같이 더 벌었으면 힘들 때도 좀 같이 힘들면 좋을 텐데 상황이 어려워지면 임차인은 손해를 보지만 건물주는 전혀 손해를 보지 않는 구조군요.
네, 임차인 입장에서는 장사만 잘 된다면 속은 좀 쓰리더라도 임대료 많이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장사가 안 되면 임대료 자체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폐업이 속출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정부가 이런 상인들을 보호하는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놨잖아요. 코로나19 사태 같은 게 터지면 임대료를 낮추도록 법도 고쳤고요.
네, 국회가 법을 고치고 정부도 이런저런 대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막상 현장에서는 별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다.